네, 매일매일 교리묵상 61일째 되는 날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61일째 되는 날입니다. 벌써 두 달이 지났는데요. 11문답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11문답은 하나님의 섭리에 관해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11문답을 제가 읽어 드리겠습니다. 제11문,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답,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일은 모든 피조물과 그 모든 활동을 가장 거룩하고 지혜롭고 능력 있게 보존하시며 통치하시는 것입니다. 네, 오늘부터 하나님의 섭리에 관해서 살펴볼 텐데요. 하나님께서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미리 정하셨습니다 라는 거 기억하시죠? 이것을 바로 하나님의 작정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작정은 우리가 신문답을 통해서 살펴봤듯이 창조의 일과 오늘부터 살필 섭리의 일을 통해서 작정을 이루십니다. 그러니 계속해서 하나님의 작정에 관해서 살펴보고 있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작정을 창조와 섭리의 일로 이루시는데요. 섭리는 무엇이냐면 다스릴 섭자와 다스릴 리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창조된 피조세계, 즉 우주 만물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세심하게 관리하고 보호하고 지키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섭리는 미리 앞을 내다보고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며 피조세계를 보존하고 통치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섭리라는 단어는 하나님에게만 사용될 때 적절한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것과도 관련이 있는데요. 여러분 궁금하시면 주기도문에 관련된 박영돈 교수님께서 쓰신 밥심으로 사는 나라 책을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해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기를 기대하며 소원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매일매일 교리묵상 61일째 되는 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만납시다. 안녕.